오. 아니, 너무 힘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와, 이거 대박이야. 해봤어? 안 해봤지? 내가 봤을 때 이거 배에 하면 죽어. 그 고양이 <laughs> 등에 테이프 붙인 느낌이야. 오,
오.
어떡해? 나 찍어 계속?
어, 어.
Kim Soo-hyun, 2018년 군대 편지에 사랑한다는 말 없었다. 팬들 루머 반박. 최근 배우 김수현의 과거 군대 편지가 다시 화제가 되면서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재점화되고 있다. 일부에서는 김수현이 군 복무 중 보낸 편지에서 사랑한다는 표현을 사용했다고 주장하지만 이에 대한 명확한 증거는 없는 것으로 보인다. 사랑한다는 말 없는 편지, 그리고 모순된 이야기. 2018년 김수현이 군 복무 중 작성한 편지를 분석한 결과 그 안에 사랑한다는 표현이 없다는 것이 확인되었다. 군 복무 중인 군인들이 연인에게 보내는 편지에 애정을 담은 표현을 쓰는 것이 일반적인 상황에서 이러한 점은 의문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또한 포브스능이라는 인물이 주장한 바에 따르면 김수현은 군 입대 전 약 3년 동안 교제한 연인이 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해당 편지에는 연인의 애칭조차 정확히 알고 있지 않은 듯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 장기간 연애했다는 주장과 모순되는 부분이 있다. 팬들, 루머 확산 자제 촉구. 군대 편지에서 사랑한다는 표현이 없었다는 점과 여러 모순된 정황이 밝혀지면서 팬들은 이 소문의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이에 대해 많은 네티즌들은 사실을 바로 봐달라며 잘못된 정보 확산을 멈추기를 촉구하고 있다. 현재까지 김수현 본인은 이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은 상태다.